좋아하는 사람 다 모여라 갈치 중에 갈치 청정 한성 신선 수산물 시리즈 결정판 손질 도마 갈치. 와. 신선한 갈치를 깨끗하게 손질 후 깨끗이 싱싱배송. 집에서 볶기만 하면 끝! 바싹 구워 밥 반찬으로 맛있게! 담백한 갈치살! 살밥이 꽉꽉꽉! 얼큰하게 갈치 무조림에도 최고! 이리지 않고 신선해, 갈치국 끓여도 정말 좋겠죠? 일산 갈치, 이젠 아껴 드시지 마세요! 청정 한상 손질 토막 갈치! 오지막에 매일 드시라고! 무려 무려 서른 토막! 기적초 악격가 49,900원! 물량 소진 전에, 지금 빨리 가져가세요! 갈치만큼 누구나 다 좋아하는 생선 또 있나요? 없을걸요? 일일이 다 하나하나 다 손질한 편리한 손질 토막 갈치입니다. 사이즈요? 와, 대단하네요. 자잘한 갈치와 비교해보면 크기도 크게 크게, 두께도 두툼 두툼. 이 정도면 가격이 너무 비쌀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 구성에 이 가격? 와, 너무너무 저렴하죠? 더 이상! 힘든 손질, NO! 해석 위생 설비에서 머리꼬리 제거하고 일일이 손질 완료! 먹기 좋게 한 토막씩 개별 포장! 바로바로 바로 요리하는 편리함! 바삭하게 갈치 몇 토막만 구워내면 가족들 모두 밥한 그릇 뚝딱! 갈치 하나만 딱 구우면 다른 반찬은 필요 없어! 최고야! 고 깔고 칼칼한 양념장 얹어서 버글버글 갈치 무초림 갈치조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데 아내가 자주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싱싱생생 미린맛 없는 갈치라서 갈치국도 시원하게 입맛가다로 나 고소한 갈치구이만 찾죠! 입맛 이로 고민하시는 어르신까지! 온가족 맛있는 단기! 손질 갈치로 해결! 음~~ 바삭하게 구워낸 갈치는 요거 완전 밥보르기죠 호불호 없이 누구나 다 좋아합니다! 깔끔하게 손질 다 되어있는 건 물론 먹기 좋게 보관하기 좋게 딱딱 한 토막씩 개별 포장이라 간편하게 하나씩 구워드시기 너무 좋겠죠? 소산물 전문 브랜드! 정정 한상이 또한번 해냈습니다! 비싼 갈치 가격을 다낮췄습니다 사이치 혁명! 크고 두툼한 사이치 손재갈치! 세토막시 무려 무려 10회! 정 서른 토막 기척가 49,900원에! 털은 토막이니까 온 가족 두고 두고 맛있게 밥 반찬 걱정 없느냐 물량 소진 전에 지금 빨리 가져가세요 모두가 좋아하는 갈치구이 매일매일 먹어도 안 질는 갈치 드디어 기적의 가격으로 찾아왔다 갈치 식구들 다 좋아해서 자주 사주고 싶지만 요즘 마트 가보면 가격이 정말 천정부지예요 이제는 청정 한 상이 낮추고 낮춘 가격에 가져왔습니다. 손질 다 해서 보내드리니까 요리도 쉽고 맛도 있고 우리 집에 한 세트, 부모님 댁에 한 세트, 한 세트씩 주문하셔서 싱싱한 같이 풍성하게 드세요. 더 이상 힘든 손질, no! 뱃속 위생 설비에서 머리고리 제거하고 일일이 손질 완료! 먹기 좋게 한 토막씩 개별 포장 바로바로 바로 요리하는 편리함 물가도 비싼데 갈치 30토막 구매해두니까 든든해요 반찬 걱정 없네요 <목소리> 음. 갈을 구워먹어도 일품! 살밥이 많아 먹는 맛 제대로! 무너고 칼칼하게 갈치 무조림하면 밥도둑이 따로 없죠! 짭짤하게 구운 갈치구이만 있으면 밥두 그릇도 먹죠! 외식 걱정 없이 밥반찬 걱정 없이! 매일매일 맛있게! 갈치 좋아하는 사람 다 모여라! 지중에 갈치 청정 한상 신선 수산물 시리즈 결정판 손질 도막 갈치 신선한 갈치를 깨끗하게 손질 후대끗이 싱싱 배송 집에서 굽기만 하면 끝 바싹 구워 밥 반찬으로 맛있게 얼큰하게 갈치 무조림에도 최고 산갈치 이젠 아껴 드시지 마세요. 청정 한성 손질 토막 갈치 오지막게 매일 드시라고 무려 무려 서른 토마 기적 초 파격가 4만9천 구백 원훈량 소진 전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